그날 며느리의 한마디에 집안은 눈물바다가 됐습니다. 오늘의 이야기는 늘 꾸중만 듣던 며느리의 짧은 고백에서 시작됩니다. 결혼 후 10년 동안 시어머니는 사소한 일마다 며느리를 꾸짖었습니다. 반찬간이 왜 이래? 집안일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. 그 말들은 칼날처럼 며느리의 마음에 상처를 남겼습니다. 며느리는 늘 고개를 숙이고 웃음으로 넘겼습니다. 네, 어머니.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깊은 눈물이 숨어 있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시어머니의 꾸중이 다시 시작됐습니다. 아직도 살림이 서툴러? 도대체 배운 게 뭐냐? 순간 며느리의 눈가가 젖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. 어머니, 저도 어머니께 잘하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늘 부족한 며느리로만 보이는 것 같아 너무 힘들었습니다. 순간 집안은 조용해졌습니다. 남편도 아이들도 아무 말 없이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. 며느리의 목소리는 점점 굵어졌습니다. 사실 매번 꾸중 들을 때마다 제 존재가 작아지는 것 같았습니다. 저는 이 집안의 식구가 아니라 늘 시험을 치르는 학생 같았습니다. 어머니, 저도 인정받고 싶었습니다. 그 말에 시어머니는 처음으로 멈칫했습니다. 굳은 표정 뒤에 숨어있던 감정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내가 내 마음을 몰랐구나. 늘 참는 줄만 알았지 그렇게 아픈 줄은 몰랐다. 시어머니의 눈가에도 눈물이 맺혔습니다. 미안하다, 애미야. 내가 너를 너무 몰아붙였구나. 남편도 조용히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. 그동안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야 알겠어. 그날 식탁 위에는 반찬보다 더 깊은 진심이 놓였습니다. 짧은 고백이 긴 세월의 오해를 풀어낸 순간이었습니다. 때로는 단 한마디가 가족의 벽을 무너뜨립니다. 그리고 그 한마디가 집안을 눈물바다로 만들기도 합니다. 혹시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나요? 당신의 가족에게도 아직 전하지 못한 한마디가 있나요? 오늘이 바로 그 말을 꺼낼 시간일지도 모릅니다. 이야기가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또 다른 화해와 감동의 이야기를 만들어갑니다.